오늘 것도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clears throat> 복습하고 싶은 사람은 다시 봐. 알겠지? 이런 개념편 같은 경우는. i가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돼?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거 보이니?
네.
자, 그런데 만약에 얘를 얘처럼 함부로 합쳐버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잖아. 그지? 근데 실제로 뭐가 앞에 나와 돼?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 보여?
네.
얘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달라요.
다르다는 거지. 실제와 다르다는 거야. 납득가? 지금 예제로 보여주고 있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루트 마이너스 3분의 루트 마이너스 1을 볼게. 얘 루트 3 i분의 루트 2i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그럼 i분의 i도 약분 되는 거지, 얘들아.
네.
같은 숫자니까. 그럼 루트 3분의 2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실제로 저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얘는 중학교 방법대로 루트를 합쳤더니 어떻게 돼? 성립하네, 얘는. 얘는 합쳐도 성립하네, 그치?
네.
납득 갔어, 안 갔어? 이해되고 있나요?
네.
얘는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야. 이번에는 분자를 음수로 만들어 볼게. 루트 3분의 얼마?
2i.
루트 2i가 되고 루트 3분의 2 곱하기 i가 되는 거 맞니?
네.
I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양수니까 들어갈 수 있지?
네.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거 맞니?
네.
근데 중학교 방법대로 합쳐봤더니 뭐가 나와? 이렇게 되나? 실제와 같나?
네.
같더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자, 그럼 이제 정리합니다. 완벽하게. 여기다 정의를 내릴게. 첫 번째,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가 된다. 뭐가 앞으로 빠져나와? 마이너스 앞으로 빠져나온다. 보여줬잖아, 선생님. 보여줬잖아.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A가 양수, B가 음수, 둘 중에 하나가 음수이거나 둘 다 양수인 경우는 그냥 막 써도 돼, 안 돼? 막 써도 된다고. 하지만 둘 다 음수일 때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합치게 되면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납득 갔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로 루트 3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2라는 놈은 마이너스 루트 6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루트 빼기 3과 빼기 1 곱하기 6이 되잖아. 이해가죠? 외워서 써도 된다 이제. 나머지 경우는 마이너스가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안 쓴 것뿐이야. 이해되지? 두 번째, A가 음수고 B가 양수이면 루트 A분의 루트 B는 뭐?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 돼. 이 경우도. 이 경우는 이렇게 외워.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뭐? 양수라고 외워야 돼. 문자로 외우지 말고. 알겠지? 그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나머지 세 가지 경우들에 대해서는 마이너스가 안 튀어나온다고. 안 튀어나온다고. 안 튀어나온다. 그냥 막 계산해도 된다는 얘기야. 납득가? 정리해 빨리. 음수의 제곱근이야. 이해 돼요? 안 돼요? 성질로 풀어도 되고 얘처럼 그냥 정의를 이용해서 풀어도 돼. 두 가지 다 할 줄 알아야 돼. 배경 이해됐어? 정리해봐.
포스트잇
어? 포스트 200원. 200원. 여기 왜 저한테만 돈 받나요? 뭐 이런 표정인데. 또 없는 사람?
선생님 100원에 제 판매.
응?
100원에 판매.
꺼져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이고 힘들다. 간만에 이렇게 열정적으로 수업을 하네 내가. 응? 너희들 진짜 너희들 사람 만들려고 지금 열정적으로 지금 수업하는 거야? 알아 몰라? 지금 열정이 느껴져? <laughs> 비웃었어 지금 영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쟤네 느껴져? 선생님의 열정이? 영혼 없이 대답한다? <laughs> 세영아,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데 열심히 해야 되겠지?
네. 네.
은혜야, 열심히 할 거지? 대답 안 해?
네, 저요?
들었는데 지금 대답을 안 한다, 그지? 누가 봐도 들었잖아.
못 들었어요.
내가 바로 뒤에서 얘기했는데 그래 안 그래?
이만한 줄 알았어요.
너 안 적어?
네.
다 적었어? 정인이 왜 안 적어? 지금 다 책이 있어서?
아, 힘들다. 저 숙제 어디까지예요?
누가 봐도 중단원인데?
중단원 연습 문제 15번까지.
우와.
스텝 2는 안 하겠습니다, 우리는.
역시 선생님 믿고 있었어요.
왜?
다 풀었어요.
베이직쌤도 다 해야지. 나 베이직쌤, 어?
근데 영진이는 숙제가 없어요.
선생님, 전 너무 빨라서 숙제가 없는 거예요. 항상 하는 거예요.
괜찮아.
영진이가
어차피 하는 건 똑같아요.
베이직쌤도 68페이지까지 다 전부 다 풀어오면 돼.
네.
실전 감각 업까지도 다 풀어야 된다.
한 장간.
68이요?
응.
194번까지요?
응.
아니 490. 응? 아, 라이트.
숙제가 너무 많다.
확인 문제는 집에서 풀어보고요. 대표형 1번으로 가보자.
네.
5분만 늦게 끝낼게.
네?
다 적었어? 안 돼?
네.
네, 저 안 돼요.
안 돼요.
누가 안 돼?
5분 늦어도 죽어요.
제가 안 된대요.
아, 넌 어차피 8시 돼야 가. 1시간이야, 1테스트가.
안 될 것 같아요.
대표 1번 가면 연기 입 다물라고 했다, 내가 너. <laughs> 죽어. 다른 친구랑 얘기할 때 끼어들지 말라고 했지, 내가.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봅시다. 얘는 공식 쓰면 얼마야? 둘 다 음수음수니까 뭐가 튀어나와? 일단 공식으로 풀어볼까, 공식. 루트 2분의 얘는 합치면 뭐가 튀어나와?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 이해 돼, 안 돼? 돼, 안 돼, 얘들아? 이해가 안 가?
돼요.
돼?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루트 A의 제곱은 누구랑 같죠? 중학교 때 배우잖아.
A.
A 절대값 A죠.
네.
아.
A가 양수면, 즉 예를 들어서 루트 3의 제곱은 3이 되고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여전히 3인 거잖아.
네.
안에서 어차피 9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빼기 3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맞아요.
바뀌니까 절대값 A가 돼서 나오는 거지.
네.
이해되지? 루트 A 전체를 제곱하면 뭐가 만들어져요? 이거는 그냥 A가 돼요. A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봐봐. 루트 2를 제곱하면 얼마야? 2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루트 마이너스 2를 제곱해볼게 선생님이. 루트 마이너스 2는 좀 전에 우리가 배운 정의로부터 루트 2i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루트 2i 제곱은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보이니?
네.
그러니까 안에 마이너스 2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 2가 그대로 튀어나오고 있고 2일 때는 또 2가 돼서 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그냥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A가 된다는 얘기야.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이해됐어?
네.
돼? 자, 얘 뭐야? 3이 남는 거 보이니? 3이잖아.
네.
맞아 안 맞아? 근데 얘는 괄호가 있어 없어? 얘들아, 괄호가 있어 없어? 대답 좀 해줘.
없어요.
없으니까 루트 마이너스 한 거야. 맞아 안 맞아?
네.
루트 마이너스 4는 루트 4i가 되는 거지?
4i.
2i가 되는 거 맞니?
네.
이 새끼는 얘는 루트 2가 요렇게 약분하면 3이 남는 거 보이나요?
네.
그럼 마이너스 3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맞아?
네.
얘는 플러스 3, 얘는 2i 사라지고 답은 얼마? 2i가 된 거지. 이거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네.
자, 그 다음 정의를 갖고 풀어볼게요. 자, 얘는 루트 2, 루트 빼기 3은 루트 3i, 루트 빼기 6은 루트 6i. 얘는 그대로 똑같이 뭐 3. 달라질 게 없잖아. 얘 루트 빼기 4. 얘가 얼마야? 루트 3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그러니까 루트 2가 이렇게 약분돼서 루트 3이 남고 마이너스 3 더하기 3에 2i가 되는 거 해서 답은 똑같이 나와 안 나와? 나온다는 거지. 이해가 했나요? 이놈을 정의를 갖고 푸는 i로 바꿔서 푸느냐 공식을 갖고 바로 푸느냐의 차이인 것 뿐인 거야.
네.
이해되셨죠?
네.
오케이. 대표 2로 가자.
네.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하여. 자, 얘도 명제가 뭐냐면 루트 B분의 루트 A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랑 같으면 B는 무슨 수여야 돼? B는 무슨 수여야 돼?
양수.
음수.
음수.
A는 양수여야 돼.
양수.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으니까. 맞아 안 맞아? 자, AB의 곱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랑 같다는 얘기는 둘 다 무슨 수여야 된다?
맞아요.
음수여야 되는 거지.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루트 B분의 루트 A는 누구랑 같고? 얘랑 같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B는 무슨 수? 음수. A는 무슨 수?
양수.
양수여야 하고. 맞아 안 맞아? 요 조건 하에서 우리가 풀어야 될 건 루트 B 제곱 더하기 루트 뭐?
맞아요.
B 마이너스 A 제곱을 간단하게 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
돼 있어요.
분모는, 그러니까 B는 음수네. 얘가 음수야, 음수. 음수일 때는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지?
네.
맞아요?
네.
얘는 B 빼기 A는 음수에서 양수를 뺐나요, 여러분? 그럼 무슨 수예요? 음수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 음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뭘 달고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겠지?
네.
이해돼 안 돼?
네요.
네요.
고로 이 식은 마이너스 b 더하기 마이너스 b 플러스 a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네.
A 마이너스 2b가 답이 되는 거겠네요. 이해 갔어 안 갔어?
봤어요.
오늘 여기까지.
갔어요.
빨리 정리해.
선생님 정리가 다 돼 있는데요.
그래도 해. 베이스는 너희들 다 풀 수 있을까 이거?
네네, 가능해.
어, 풀 수 있어 충분히. 외운 개념도. 정리 다 하고 올라와. 쌤 시험지 천천히 뽑아 놓을 테니까. 오케이.
네.